짠! 마야가 아기였을 때로 시간을 돌려봐요. 번을 제거하고 피부색을 바꾼 후 이제야 머리가 맞네요. 아기가 갈색 눈을 가졌어요. 빛을 더해주고 귀여운 미소도 더해요. 짠! 금색 액세서리가 목에 걸렸네요. 아기 마야가 그녀의 여정을 시작해요. 엄청난 무당이 와서 그녀에게 의식을 시작해요. 내 탬버린이 어딨지? 찾았다. 그래, 시작하자. 이거 칠면조야? 다른 생물이 필요해. 다시 해보자. 감사합니다. 여기에 모든 것을 바꿀 아이가 있어요. 잘 들어, 아가. 너는 훌륭한 일을 하게 될 거야. 이 세상에 나올 시간이지. 예언이 이루어지길. 사슴이 너 여정이 시작되는 곳으로 데려다 줄 거야. 가라. 라이트 클레이를 고르고 이제 깃털이 생겼어요. 커다란 칠면조 꼬리와 날개, 발도 있어요. 디테일을 칠한 후 라이트 클레이로 머리 모양을 만들고 웃긴 눈, 부리, 빨간 목을 더해요. 아크릴 광택제로 모든 걸 칠해줄게요. 무당만이 아이의 운명을 알고 있던 게 아니었어요. 악당들이 마야가 사는 곳을 찾아 그녀를 납치하려 하죠. 이 아이가 우리의 계획을 망치도록 둘 수 없어. 어딨지? 아무것도 안 보여. 나도 여기 있겠네. 이불 아래. 빠르게 잡아. 잡았다. 칠면조? 무슨 일이지? 아이 어딨어? 내가 잡을게. 으아, 나한테서 떨어져. 도망가. 시끄러워서 다 깨겠네. 실패야. 네, 엉망으로 만들고 도망가네요. 아이가 자랐어요. 머리를 염색해주고 빨간 마스크를 그린 후 특별한 장식을 더해줘요.
오래된 드레스를 자르고 디자인이 하얀색과 더 잘 어울려요. 나한테 잘 어울려? 물론이지. 너 너무 귀여워.
Huh.
사부님, 저한테 새로운 동작을 알려주실 건가요? 때가 됐네. 나 하는 거 보고 따라해. 여긴 어떻게 온 거야? 저도 배우고 싶어요. 아니, 넌 너무 어려. 그치만 뭔가 할 수 있겠는걸?
Oh.
사부가 아이에게 샌드백과 글러브를 쥐어줘요. 이제 마야도 연습할 수 있죠. 무서워 마요. 안 무니까. 하얀색 이빨과 빨간색 혀를 그려요. 표범이 더 위험해 보이네요. 금색 반점이 피부를 꾸며주고 귀엔 둥근 귀걸이가 반짝여요. 밤에 이런 동물이랑 마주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모든 게 정글 왕국에선 평화로워요. 동물들이 서로 놀고 있네요. 으아, 조심해. 표범이야. 하지만 누군가는 길들일 수 있죠. 아기 마야가 바로 표범 위에 올라가요. 우와, 친해진 것 같은데요? 표범이 귀여운 고양이로 변했어요. 마야가 귀 뒤를 쓰다듬자 그르렁거리기도 하죠. 무서워할 게 없겠어요. 시간이 아주 빠르네요. 인형이 10대의 마야가 될 거예요. 내 머리는? 잠시만. 하얀 천으로 치마와 탑을 만들고 옷을 이렇게 꾸민 후 큰 버클로 금색 벨트를 꾸며요. 가죽 커버가 팔을 보호해주네요. 비즈를 더해주고 상징표를 붙여주면 이제 마야가 그녀의 여정을 계속할 준비가 됐어요. 배틀 첫 번째 참가자야. 완전 무적이지. 그래. 우리의 어린 스타 마야랑 싸울 거지.
어서 와서 덤벼. 소녀가 상대보다 더 빠르고 똑똑하네요. 빠르게 그를 덩굴로 묶었어요. 마야가 이긴 것 같네요. 하지만 뭔가 잘못됐어요. 이런, 덩굴이 부서졌네요. 아야, 한번 보자. 다쳤네. 안타깝지만 싸움을 잠시 중단해야겠어. 긴 천에 파란 상징을 그리고 지퍼백을 작은 용기로 변신시켜준 후 가장자리를 밀봉해요. 롤을 안에 넣어주면 의료용 테이프가 다친 사람에게 도움을 줄 거예요. 환자가 어딨죠? 걱정 마요. 제가 봐줄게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금방 나을 거예요. 아니요, 좀 심해요. 붕대 감아야겠어요. 이렇게. 당분간은 하고 있어요. 그럼 팔이 나을 거예요. 고마워요. 쌤 말이 맞아요. 마야, 괜찮니? 이제 안 아파요. 축하해. 붕대를 풀어도 되겠구나. 링 위에 너를 보고 싶었어. 예! 이제 올해의 배틀을 할 수 있겠다. 이 재료는 마법 같아. 이걸로 부적을 만들 수도 있고 모델링 클레이를 펴서 귀걸이 모양을 만들어요. 우와, 해골이네요. 조각을 오븐에 넣으면 거의 다 됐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비즈로 귀걸이를 마무리해주면 히히 잘 어울려요.
Wow!
계속되는 불운에 마야는 무당을 찾아가요. 무슨 일인지 알고 싶었거든요. 여기 모든 게 특이하네. 왜 온 거지? 제가 왜 이리 운이 없는지 알려주세요. 영웅의 삶은 쉽지 않단다. 내가 의식해주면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갈 거야. 이상하다. 변화가 안 보이는데요? 거울을 봐. 답을 찾게 될걸? 마야가 반사된 거울에서 큰 귀걸이를 발견해요. 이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거야. 잃어버리지 말고 조심해. 우와, 고마워요.
Yeah.
당신 파워에 대한 전설엔 다 이유가 있네요. 난 믿어도 돼, 아가. 다음 만들기를 위해 솥이 필요해. 고마워. 구멍을 잘라내고 패드를 붙인 후 짠! 헬멧이 금색으로 덮였어요. 옆에 눈을 그리고 이건 불이에요. 머리엔 화려한 볕도 있네요.
사부가 우승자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링으로 올라와. 우승자는 독수리의 헬멧을 받게 될 거야. 마야가 부적의 도움으로 초능력을 얻었어요. 마법구가 그녀의 손에 나타났고 던졌더니 강한 상대가 졌어요. 배틀 끝! 마야, 넌 용감하고 지혜롭구나. 독수리 헬멧은 네 거야. 넌 받을 자격이 있어. 예! 우승 축하한다. 예! 마야! 몇 년 후 마야가 기술을 발전시켰어요. 이제 전사예요. 그녀 얼굴엔 아직도 마스크가 있네요. 검은 머리를 비대칭으로 자르고 헤어스프레이로 고정해요. 완벽하네요. 갈색 인조가죽으로 옷을 만들고 편안한 바지도 만들어요. 위엔 튜닉이 있어요. 허리부터 아래로 갑옷을 입네요. 큰 부츠도 신어줄게요. 룩이 금색 보호 패드와 장식으로 완성됐어요. 마야에게 편안한 옷이 생겼고 왕국을 지킬 준비가 됐어요. 아, 용! 도와줘! 갑자기 누군가가 야수의 꼬리를 잡았어요. 그래, 싸울 준비 됐나? 누구야? 마야, 널 여기 초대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뱀! 마야가 그의 위로 오르자 용이 바로 길들여졌고 친해졌어요. 엄청 세네요. 우릴 구해줘서 고마워. 언제든 도와줄게. 스티로폼 블럭을 다듬고 얼굴이 그려진 패드가 검을 보호해줄 거예요. 뾰족한 부분을 더하고 칠해줘요. 핸들을 끈으로 감싸면 엄청 세 보여요. 마야에게 새 도구가 생겼어요. 가장 센 전사의 검이네요. 무적이 되려면 마야가 마법의 검을 찾아야 해요. 이 지도가 나를 올바른 곳으로 이끌고 있어. 여긴 것 같은데? 특별한 말을 해야 하나? 어? 발밑에 돌이 무너지고 있잖아. 떨어진다.
돌이 갈라졌고 그녀 앞에 파란색의 큰 크리스탈이 나타났어요. 말도 안 돼. 거미잖아. 이제 난 무적이야. 무당의 예견이 맞았네요.